여기 서버 admin이 딱 우리 보고.
야, 우리가 뭐 한 것도 아닌데. 아우야. 해봐.
여기서?
해봐. 야, 앞에 빨간 깡통 해봐.
오케이.
형
싸울래?
줘봐.
에케브렉 형 에케브렉 아머드문 떴어요.
오케이. 한번 잡을게.
가져갈게요.
그건 좀 가까운데?
좆됐어. 자. 씨발, 좆같네.
다 가져왔어요.
이런 거는 뭐지? 저 뭐야, 나무 총알 표시 나는데 그거 다 쏴야 돼. 아니, 앵글 줘봐, 앵글. 앵글 줘봐. 내 집에 있는 컴퓨터면은 앵글이 빠르게 쓸 수 있겠거든? PC방이라서.
좆됐네? 내가 존나 빠르게 한번 써볼까, 내가?
뺐네?
어.
내가 한번 써볼게.
오케이.
너 쏘기 전에.
<laughs> 어, 빠르네, 그래도. 빠르다, 빠르다. 그래도 빠르지, 그 정도면.
한번 더 해볼까?
나는?
아니, 빨리 와.
됐어. 또, 씨발, 운전하는 거 아니다? 안전하게 갈게, 그냥. 에이! 으! <laughs>
아, 현지 벌써 말라 했는데.
씨발년이. <laughs> 야, 운전하면 봐줘야, 솔직히. 응, 안 봐줘. <laughs> 도망 줬다나. 왜, 보트 박살날라 그러나?
어? 저때 와, 이땠네. 현준이 사람 아니네. 모시모. 저 새끼 뭐 팀 좀 데리고 왔나 본데? 어, 좋아.
누구?
열심히 커라.
오시모?
마다이 좀 뜨게. 어. 막 적는 얘기 보니까. 어, 맞네. 이 새끼 풀탐. 오, 스킨 봐, 씨발 템.
좋다?
어, 이 새끼 진짜 개씨 그거라.
흠야리? 이분이 잘하심이라지?
<laughs> 나이 우리 그때 <laughs> 둘 다 못 맞춰가지고.
그래. 우리도 전화 못 맞춰, 쟤네도 전화 못 맞춰. <laughs> 걔 지랄했는데? 지금 그 사람한테 집 털리고 있다는데? 흠야리네랑 맞다이 떠야 될 것 같은데?
야, 로스트 풀탐 3000시간이래요. 어. 수대종경 패치 후 AK 반동 못 잡는 건 뭔 개소리지?
이는
반동은 똑같은데?
원숭이가?
라이드 라이어 저 새끼가 흠야리 팀이야.
어?
그거 내 집인데? 했던 새끼, 저 새끼 흠야리 팀이라고.
쟤 잘 쏘나?
지금 말하는 새끼. 아니, 둘 다 샤파를 못 봤어. 둘 다 멀리서 존나 못 봐가지고. 흠야리 쟤는 좀 날카롭더라, 저거. 고덱 쏘는 거.
그 탄낙차 예상하고 쏘더라.
아, 근데 그 정도야 뭐 그건데. 솔직히 내가 가고 싶이 아니라 내가 거기였으면은 맞췄어.
이 씨발 뉴비 새끼. 쌍야.
데리고 오셈. 데리고 오섹스.